지금 여기서는요, 닮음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체 그림을 그리면 직각삼각형에서 수선을 내린 거예요. 직각에서 수선 내렸다. 얘가 십오고 구야. 그러면 이 길이를 구할 수 있거든요. 얼마일까요? 십이가 되겠죠? 네, 여기를 점 X라고 할게요. 평행선을 그었어요. 그러면은 점하고 X하고 더해서 구십 도가 되는 거예요. X랑 점이 더해서 구십 도가 되는 것이고요. 그러면 길이가 D 길이 물어봤기 때문에 이거 물어봤거든요. 그럼 이 길이 X는 십이 대 X가 되겠죠? 새끼에서 십이 대 X는 엄마에서 X 점 구십 도예요. 그래서 X 점 구십 도로 가면은 십오 대 십이로 가면 됩니다. 십오 대 십이로 닮았다. 십이 대 X는 이게 새끼 삼각형이고요. 이게 엄마 삼각형. 십이 대 X는 십오 대 십이. 얘가 오 대 삼이니까 오 대 사니까 그럼 오엑스는 사십팔이다. X는 오분의 사십팔. 사 번이 되겠습니다.